이 세상에는 수없이 많은 종교들이 존재하고 있다. 그들은 모두 사랑과 자비를 말하고 있다. 그런데도 우리의 삶은 더 행복해진 것 같지 않다. 시간이 갈수록 사람들은 오히려 더 불행해지는 것 같다. 종교는 단지 그들의 불행을 위로해주는 도피처가 되었을 뿐, 진정으로 이 세상에 사랑을 가져다 주지는 못하는 듯하다. 어떤 종교들은 오히려 이 세상의 투쟁과 전쟁과 분리만 초래하고 있다. 그러면 진정한 종교란 과연 어떤 것일까? 사실 종교는 우리 인간들이 만든 것이다. 옛날에는 이 지구상에 종교라는 게 없었다. 그러다가 성현들이 나타나면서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제 그것들은 한낱 지식이 되어버렸다. 펄펄 살아있는 삶이 아니라 외우고 공부하고 주장하는 관념이나 지식이 되어버렸다. 거기에는 이제 더 이상 사랑이 없다. 종교의 본질은 사랑이다. 사랑은 종교가 없던 시대에도 있었다. 단지 성현들이 나타나서 그것을 깨우쳐 주었을 뿐이다. 생명은 누구에게나 다 존재한다. 그 생명사랑의 권능을 사람들에게 깨우쳐주기 위해 성현들이 이 세상에 탄생한 것이다. 그 가르침이 종교라는 이름으로 이 세상에 전해지고 있을 뿐이다. 나는 여기에서 종교의 본질에 대해서 정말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고자 한다. 여러분은 단지 마음을 비워놓고 듣기만 하면 된다. 우리에게는 원래 진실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지 않고 만약 자신이 자라면서 갖게 된 종교적 지식이나 도그마를 갖고 듣게 된다면 여러분은 진실을 보지 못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지식은 한낱 여러분 마음속에 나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그 나는 스스로의 인력을 갖고 있어 자신을 지키기 위해 진실을 보게 되더라도 외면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존재 기반이 뿌리부터 흔들리게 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기존의 어떤 지식에도 의존하지 않는 여러분의 원래의 순수한 생명의 상태로 귀를 기울여야 한다. 어떤 지식에도 오염되지 않은 순수한 백지 상태의 마음이 되어 들어야만 한다. 그러면 진실이 보이기 시작할 것이다. 이 글을 읽으면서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기 바란다. 여러분 마음속에 숨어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둘도 없는 좋은 기회이다. 여러분 마음속에 나를 발견해보라. 진정한 종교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다. 여러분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 세상은 아무런 존재 가치가 없다. 여러분이라는 존재가 살아있음으로써 이 세상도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다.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것이다.
그 살아있음, 그것이 바로 생명이다. 그 생명은 이 우주에 가득한 에너지이다. 그것은 다른 말로 기라고도 한다. 그 에너지는 죽지 않고 영원하다. 에너지 불변의 법칙을 여러분은 다 알고 있을 것이다. 생명은 에너지이다. 에너지는 죽지 않는다. 우리 모두는 그런 불멸의 생명을 갖고 있다. 그 생명이 곧 사랑이요 진정한 종교다. 생명은 그 자체가 사랑, 조화, 자유의 속성을 갖고 있다. 예수도 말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생명이 곧 사랑이요, 사랑이 곧 진리이다. 때문에 진정한 종교심은 진리가 무엇인가, 즉 사랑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탐구해 나가는 것이다. 각 종교의 경전들에서는 그 길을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언어로 표현해 놓았다. 경전들은 진정으로 탐구하는 자에게는 도움이 된다. 그러나 탐구하지 않고 무턱대고 믿는 자에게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것은 단지 나를 강화하는 먹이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하여 다른 종교인과 싸움을 일으키는 지식으로 전락하고 만다. 그런데 문제는 모든 사람이 다 생명을 가지고 있는데도 왜 사랑을 터득하지 못하느냐 하는 것이다. 생명이 곧 사랑이요, 좋아요, 사랑이라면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고 사랑이 넘치는 삶을 살아야 할 텐데 왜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일까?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 이유를 탐구하는 길에 올라보자. 그것을 위해서는 먼저 나에 대해서 자세히 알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이 생명사랑의 작용을 가로막고 있는 주범이기 때문이다. 이에 대해서는 앞에서 자세히 언급했지만 이 글의 전개상 뺄 수 없는 것이라 지겹더라도 다시 들어주길 바란다. 우리의 생명은 부모의 사랑이 맺어질 때 새로운 생명체 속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우리가 태어났다. 우리는 오감을 가지고 있어서 세상과 부딪히면서 살아오는 동안 수많은 경험들을 하게 된다. 그 경험의 축적물은 우리 마음속에 하나의 에너지 덩어리로 자리 잡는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을 거울이라고 하면 그 거울 속에 수많은 그림자들이 비춰지는데 그 그림자가 바로 우리의 경험의 집합체인 셈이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나라는 것은 바로 이 거울 속의 그림자, 즉 경험의 집합체를 말하는 것이다. 그 경험의 집합체는 과거로서 우리의 기억이 된다. 만약 우리가 어느 순간 기억을 상실한다면 자신이 누구인지 어떻게 알겠는가? 이름, 부모, 지식, 그 외 수많은 기억들, 그것들에 대한 애착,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이루는 구성 요소들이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자아라고 한다. 이것은 실체가 아니라 거울 속의 그림자요 허상이다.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생기게 된 것이다. 거울이 없으면 그림자도 존재할 수 없는 것이다. 쉽게 설명해보자. 여러분의 어머니가 지금 교통사고로 길가에 처참하게 쓰러져 있다.
그 모습을 보는 여러분은 고통으로 가슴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나가 고통스러울 것이다. 그러나 만약 여러분이 그 순간에 모든 기억을 상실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마음이 과연 아플 것인가? 여러분은 마치 남의 어머니를 보듯이 그냥 무심히 아니면 애처롭게 바라보게 될 것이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것일까? 고통은 바로 여러분의 기억, 여러분의 과거의 경험의 축적물인 나에 있는 것이다. 여러분이 자라오면서 여러분의 어머니를 경험으로 알고 있고, 그러면서 그동안 어머니와 애착관계를 형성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 경험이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자. 여러분이 죽도록 사랑하는 애인이 있다. 그런데 그 애인이 여러분 곁을 떠나겠다고 폭탄 선언을 했다. 여러분의 심정은 과연 어떻겠는가? 정말 죽고 싶을 것이다. 여러분 마음속에 나는 정말 죽을 것 같을 것이다. 가슴이 온통 휑하니 무너져 내리는 듯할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은 죽지 않는다. 그래도 여전히 살아있다. 단지 마음만이 아플 뿐이다. 여러분의 그녀에 대한 경험, 즉 기억이 상처를 받는 것이다. 여러분이 그녀를 전혀 몰랐을 때라면 그녀가 떠나든 말든 여러분은 아무런 상관이 없을 것이다. 상처를 받는 것은 바로 그녀에게 집착하고 있는 여러분 마음속의 나인 것이다. 그녀가 떠나가도 여러분의 생명은 아무런 변함이 없다. 여러분은 여전히 살아있다. 나를 탐구해 나가는 것, 그리하여 그것의 구속으로부터 영원히 해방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종교다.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자신의 본질인 생명사랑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것이 주인이 되어서 나의 욕망을 컨트롤해 가야 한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고 있는 나는 자라면서 생겨난 허상에 불과하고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진정한 본질이요 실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진정한 종교는 탐구심의 끝에서 만나는 것이다. 나는 누구인가를 탐구하여 자신의 진정한 본질인 생명사랑을 되찾는 것, 그것이 진정한 종교심이다. 사실 종교조차도 하나의 지식이다. 그것조차도 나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요, 재료요, 먹이가 된다. 원래 실체가 없는 나는 자신의 허망함과 죽음의 두려움에서 도피하기 위해 그 빈자리를 종교라는 것으로 채움으로써 자신이 영원할 것 같은 느낌을 가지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나가 벌이는 교묘한 작용이다. 그 작용을 깨닫지 않고서는 우리는 결코 사랑이 뭔지, 진리가 뭔지 모르게 될 것이다. 종교에 대한 집착, 그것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 뿐이다. 예를 들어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이 믿고 있는 종교에 대해서 심한 비방과 공격을 가한다면 여러분의 마음은 편치 못할 것이다. 상대방을 미워하게 되고 심할 경우에는 그와 싸우게 될 것이다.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종교가 아니다. 그것은 나를 지키려는 행위에 지나지 않는다. 종교를 믿는 자기 마음을 고집하는 것일 뿐이다. 인류 역사상 종교로 인해 벌어진 숱한 전쟁이나 살상은 모두 바로 우리 자신 속의 나에 의해 벌어진 것이다. 때문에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함부로 믿지 말라. 자신의 지식을 항상 의심하라. 진정한 종교인은 어떤 것에도 의존하지 않는다. 그는 어떤 종교에도 속하지 않는다. 예수, 석가모니, 마호메트, 노자, 장자, 소크라테스, 공자. 그들은 어떤 종교에도 속하지 않았다. 종교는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만든 것이다. 진정한 종교인은 자신의 생명 사랑의 뜻을 따른다. 그들은 나에고의 지배에서 벗어나 생명 사랑이 주인이 되어 산다. 때문에 그들의 삶은 자유롭고 조화롭고 자연스럽다. 생명의 삶, 사랑의 삶, 그것만이 진정한 종교이다.